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.
3살 아이 언어치료와 감각통합치료 받고 있습니다. 언어치료는 그럭저럭 잘 따라가는데 감통이 문제네요. 감통 수업 내내 소리 지르고 울기를 반복해요. 물론 저희 아이에게도 문제가 있지만 선생님도 목표 설정을 너무 무리하게 잡는 게 아닌지 궁금해요. 선생님께서 정해놓으신 목표가 10이라면 10을 아이가 다 해낼 때까지 달래지 않고 계속 시도하십니다. 당연히 수업 내내 우는 아이를 보는 게 마음이 안 좋아요. 수업을 시작한 지 2달밖에 되지 않아서 제가 개입하기도 그렇고, 나이도 많으시고 경력도 많은 선생님이니 일단은 선생님을 믿고 따라가는 게 맞겠죠? 혹시나 아이가 너무 질려버려서 치료 자체에 거부감이 생길까봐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제가 염려스러운 마음을 내비쳤더니 선생님께서는 아이에게 끌려가서는 치료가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아이가 얼마나 지나면 치료에 익숙해질까요? 제가 얼마나 더 지켜보는 게 좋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.
제 생각에는 어머니가 설명하신 부분에 이것만 보고 제가 판단하기엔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아이가 일단은 저는 이제 그 정도 어린 나이라 할지라도 수업에 들어가서 그냥 그 안에서만 우는지 가기 전부터 뭔가 계속 사인을 엄마한테 주고 있다든지 그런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볼 것 같고요. 아마 선생님도 그러실 거예요. 지금 한 2달 정도면 사실 어떻게 보면 라포 형성을 하면서 아이가 예를 들면 고집 부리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그걸 아마 지금 말씀하시는 건 주도를 선생님이 확실히 갖고 이제 시작하고 싶으셔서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 아이가 계속 주도권에 대해서 계속 다른 부분에서도 고집을 피우고 특히 예를 들면 양육자인 저의 주도에도 잘 안 따라와주고 본인 주도대로만 하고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지 좀 빠져나오셔서 전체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선생님도 분명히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 예를 들면 목표를 잡으셨을 텐데 어머님한테는 10일 수 있지만 이 선생님 생각할 땐 얘의 목표에 그냥 하나만 올린 걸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 1을 안 넘겠다고 사실 아이가 버티고 있는 걸 수도 있어서 그런 정말 우리가 나쁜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선생님과 또 소통도 해보고 우리 아이가 또 어떻게 행동하는지 면밀히 보고 그 외적으로 감통치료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면 집에서나 다른 치료실에서나 기관에서나 선생님한테 상담을 할 때 그런 얘기가 비슷한 얘기가 나오는지 아이가 너무 자기 주도로 하려고 한다 그런 얘기가 공통적으로 좀 나온다고 하면 아, 이 선생님이 지금 사실은 치료에 대한 것보다는 아이의 이거를 잡고 가고 싶으셔서 그런 거구나 라고 좀 판단하실 수도 있고, 그런데 저는 약간 좀 가볍게 어머님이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거 조절하고 막 선생님하고 상의하고 이런 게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싶으시면 그냥 다른 센터를 가보시던가 감통 치료를 조금 쉬셔도 굳이 아이가 필요하다고 느끼시면 저는 다른 센터도 솔직히 가볼 것 같아요. 아, 우리 아이한테 했는데 다른 식으로 하는 또 센터가 있나? 아니면 갔을 때 아이의 반응 같은 거나 지켜볼 것 같긴 해요.
근데 이게 정말 싫으면 다른 생활 할 때도 그게 영향이 나타나지 않아요? 거기를 갔다 온 경험이 연장이 계속 되고 하니까 분명 영향이 있을 거거든요. 그런 것도 있고, 난 우리 지연이 수영할 때 생각해보니까 석 달을 우는 거야. 모자 수영인데 내가 정말 쪽팔려가지고 애를 안고 요 물이 요만해.
진짜 난감하다.
거기를 안 들어가겠다고 석 달을 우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계속 하는 게 맞나 진짜 고민했거든요. 근데 어느 날 딱 한 번 경험을 한 거야, 얘가. 처음 할 때 물안경을 분명히 썼는데 물속에 들어가면 눈을 감거든. 그래서 의식적으로 눈을 떠도 돼, 떠도 돼. 근데 그게 안 떠져, 눈이. 근데 얘가 딱 그랬다가 한 번 눈을 뜬 거야. 어쩔 수 없이 그냥 갑자기 눈을 떴는데 이게 딴 세상인 거지.
물이 안 들어와.
그때부터는 또 수영장만 가겠다고 또 이게 이제 새로운 세상인 거지.
중간이 없어.
물속에서도 이게 보이네. 그래가지고 막 애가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조금
아니, 저는 아이가 나이가 어려서 좀 조심스럽긴 한데 저는 이제 약간 이렇게 어린 부모님들 사연이 오면 저는 못 그랬기 때문에 항상 강조하고 싶은 거는 사실 저는 약간 그렇거든요. 저희 딸 큰애 치료할 때도 치료 선생님들마다 되게 성향이 조금 갈리시잖아요. 조금 타이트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하는 선생님이 있는가 하면 굳이 이 친구한테 그런 걸 주지 않고 기다림을 주겠다 약간 이런 선생님도 있고 한데 저는 약간 밸런스를 중요하게 봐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중에 딱 하나 정도는 이런 선생님 만나도 괜찮지 라고 생각하면, 왜냐면 모든 얘 일상에서 다 이렇게 트레이너가 아니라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그러니까 얘 약간 이런 거예요. 홈트냐 1대1 PT냐라고 생각했을 때 정말 학대가 아니고 정말 잘못된 반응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얘 전체를 봤을 때 이 정도의 일주일에 한 번 이 선생님을 요구하는 정도가 봤을 때 그렇게 뭔가 못 견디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면 하고, 사실은 아이들은 힘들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센터는 뭐 여러 군데니까요. 또 이 선생님만이 꼭 그 유일하게 뭐 감통치료를 하고 계시다 이런 거 아니니까 좀 또 가볍게 생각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이것만으로 사실 정말 판단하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이 감통 선생님이 경험이 많으신 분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왜 유명하고 경험 많은 사람이라고 해서 꼭 좋은 사람은 아닌 경우도 있어갖고 그분을 믿으세요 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뭐 의심하세요 하기도 뭐하고 하여튼 되게 어려운 케이스인 것 같은데 제 의견은 이제 연주 씨랑 되게 큰 맥은 되게 비슷해요.
맞아. 음, 음,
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아이가 감통을 너무 싫어해. 그런데 그 싫어하는 게 생활에서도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를 좀 봐야 돼요.
음,
그러니까 얘가 평소에 엄마가 얘를 먹이고 옷 입히고 씻기고 어디 데리고 나가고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친척을 만날 수도 친구도 만날 수도 있는데 뭐 잠깐 기다리기도 하고 이제 이럴 때 아이를 통솔하는 게 그냥 별 문제가 없어. 얘가 뭐 장애가 있거나 아니면 발달이 늦어서 요런 건 좀 늦지만 그냥 나랑 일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별 무리가 없어. 그렇다면 이 아이가 싫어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면밀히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만약에 얘가 그거가 좀 힘들어. 얘를 뭘 먹이거나 어딜 가거나 할 때 얘가 막 고집을 너무 세고 약간 우리가 보기에는 이유가 없는데 무조건적인 막 그런 고집을 막 갖고 있을 때는 엄마가 점점 이게 통제가 안 되고 얘한테 이렇게 비율을 맞추다 보면 얘 비율을 맞춰서 얘가 잘 자르면 괜찮은데 모두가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분명히 얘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제약들이 오잖아요. 얘가 당장 어린이집을 가도 사회생활인데 그러면은 얘가 훨씬 즐거운 생활 못하게 되기 때문에 더 쓸데없는 고집이 많이 생기기 전에 아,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구나. 요거는 좀 참아야 되는구나를 가르쳐줄 필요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생활에서 그렇게 좀 어머니가 힘든 부분이 있다면 이감통 선생님을 좀 믿어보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거는 구분이 돼야죠. 아이들이 울고불고 막 하는데요. 이게 그거를 대하는 사람이 일종의 악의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, 막 아, 얘는 왜 이 모양이야?
음,
막 이런 식의 어떤 감정, 얘는 이렇게 다스려야 돼? 막 이런 감정들로 하는 행동은 안 되죠. 그건 안 되는데, 아, 얘가 자기가 갖고 있는 틀이 너무 많아서 이걸 안 깨려고 하고 이걸 안 경험해 보려고 하다 보니까 막 고집을 부리는 거다라고 하면 이 아이가 좀 울더라도 아니야, 이거는 해낼 거야 하고 해주는 스트레스를 좀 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 내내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살 수는 없으니까 만약에 치료가 뭐 몇 수업이다 하면 좀 더 이 아이를 기다려주고 반응해주고 이 아이 주도로 가는 수업도 하고, 지금 이 시간은 네가 좀 힘들지만 참아야 되고 이건 그리고 선생님들이 완전히 못할 걸 시키지 않거든요.
음, 음,
얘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것들을 시키기 때문에 그거는 자기가 하고 이런 것들을 주는 시간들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밸런스를 좀 맞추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제 어머님이 감이 오실 거예요. 그 저 선생님이 아이를 대할 때 저게 그냥 자기 편하자고 하는 건지 아니면 우리 아이의 발달을 좀 고려해서 하시는 건지가 좀 감이 오실 것 같아서, 그러니까 그 감이 좀 괜찮으시면 좀 믿어보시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저도 아이들을 울리면서 수업을 할 때가 있는데 그게 나는 애를 울리면서 수업해 그게 아니에요. 애들마다 다 달라요. <laughs> 애들마다 다 다르고 오히려 의사소통이 좀 되고 이런 친구들은 굳이 울릴 필요가 없어요. 이 친구 의사를 들으면서 그런데 선생님 생각은 이런데 이러면서 이제 조율을 해나갈 수 있는데 약간 무조건적인 고집을 부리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 친구들한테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소리 지르거나 뭐 때리거나 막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저는 단호함을 갖는 거예요. 그건 아니야. 이건 할 거야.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좀 깨나가는 작업들을 좀 주거든요. 그래서 근데 일반 치료센터에서 아이를 울리면서 수업하는 게 되게 쉽지 않아요. 굉장히 열의가 있는 사람만 아이를 울려요. <laughs> 왜냐하면 울면 벌써 부모님들이 이렇게 걱정하고 싫어하잖아요. 애도 막 싫어하잖아요. 그리고 울면 막 옆에 들리죠. 저 선생은 애랑 제대로 라포 형성도 못해서 저렇게 우나? 이럴 것 같은 생각이 엄청 들어와서 이왕이면 안 울리고 싶거든요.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아이 입맛에 맞게 갈 수 있어요. 아이를 안 울리면서 그래 너 좋다는 대로 그냥 안 하는 것보단 나은 정도의 자극만 주면서 그렇게 수업하면 선생님들은 더 편해요. <laughs> 근데 아이를 울린다는 거는 얘랑 일종의 얘를 깨서 더 나은 관계로 만들어 보려는 열의를 사실 좀 보이고 있는 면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믿음이 조금 보이신다면 좀 믿어주시고요. 그래서 얘가 계속 울더라도 다른 생활에서의 스트레스를 좀 줄여주시고 그 시간에 스트레스는 좀 견디라고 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도 스트레스를 좀 받아야 돼요. 왜냐하면 비장애 아이들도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고 있어요.
그럼요. 세상 살기 힘들어요.
그래서 그렇게 스트레스가 있어야 이 아이도 이겨내는 힘도 생기고 뭐 의사 표현하는 힘도 좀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 선생님의 태도와 감정을 좀 보시고 믿어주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.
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.